무심코 하는 이 행동 때문에 평생 돈 걱정에서 벗어나기 힘들 수 있습니다. 황금 지갑 두 번 터치하고 재물운 챙겨가세요. 풍수에서 지갑은 돈을 담는 그릇이자 귀한 재물을 상징하는 금의 기운을 가진 물건이고, 식탁과 주방은 불의 기운인 화가 가장 강력하게 모이는 곳입니다. 오행의 화극금, 즉 불이 금을 녹여버리는 상극작용이 지갑을 식탁 위에 올려두는 순간 발생되어 강한 화기가 당신의 귀한 돈의 기운을 빠르게 소멸시키고 태워버립니다. 이 행동이 반복되면 돈은 벌어도 항상 예상치 못한 병원비, 자동차 수리비 등 목돈이 급하게 새나가 통장에 잔고가 쌓이지 않고 늘 돈 걱정과 재정적 불안감에 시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재물운을 확실하게 지키고 싶다면 지갑은 반드시 주방과 멀리 떨어진 침실의 서랍 깊숙한 곳이나 금고 안, 닫힌 옷장 속처럼 안정감을 주는 장소에 보관하세요. 오늘부터 지갑을 소중히 대하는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재물곳간을 채우고 돈 걱정 없는 부자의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